템템님 저 마이크 키웠어요.
아하.
어때요?
어, 똑같은데.
아 장난하지 마.
<laughs>
아 장난하지 마.
또 주작치려고 안
아.
아, 잠깐만, 나는 커졌어.
키워놓고 낚으려고. 왜?
나는 커졌는데 쟤?
나 네.
근데 더 웃긴 거는 내 채팅창은 잘 들린대. 내가 민규 목소리를 필터링하는 DNA인가 봐.
아 잠깐만.
<laughs>
템템님.
그냥 싫은 거 아니에요?
아니 심지어 아 이거
내 DNA가 그냥 태어나기를 내가 네 목소리가 필터링이 되나 봐.
아니 요즘에는 원래 내 마이크 작다고 하는 사람이 항상 두 명 있었거든. 한 명이 이제 춘향님이고 한 명이 템템이었는데 춘향님 이제 작다고 안 한단 말이야 요즘에.
<laughs> 어, 나
맞아.
근데 탬탬버린님은 제가 지금 마이크 이거 새로 세팅한 건데도 지금 작다고 하시면은 그래서 더
진짜 미안. 어, 나 미녀인가 봐.
<laughs>
그냥
아 규염 좀
미안해.
싫다고.
빡세네. 규염 좀 빡세네.
안 들려, 민규야, 목소리.
안 들려.
아니,
<laughs>
민규야 미안한데 목소리
램램 너무
아
들리는 사람 초대할게.
커.
오늘 수고했고.
민규야, 안 들려, 나가줘.
<laughs>
저 빠지면 되는 거예요 오늘?
<laughs>
저 여기까지예요? 저
민규야, 나가줘, 안 들리니까. 아.
아 진짜 안 들려? 진짜? 더 키워?
아니, 지금 들리긴 해. 내가 집중해서 들으면.
집중해서 들어주세요.
야, 집중 안 한다.
집중해서 들어주세요.
안 들린다.
왜?
<laughs>
내가 집중해서 들으면 들려.
나 내 말 한 번 더 물어보면은 집중 안 하는 걸로 알고 나 상처 받으면 되는 거지.
<laughs> 오케이. 나 진짜 집중할게.
어.
<laughs> 집중할게, 민규 목소리.
<laughs> 아 네. 네네. 저 일단 베개 킬게요.
어, 이거.
탬탬버린 방으로 가자. 비싼 방으로 가자.
어? 어, 잠깐만. 나 들어왔는데 이거 어떻게 나가, 그러면?
아, 초대 좀요.
언니 날 강퇴해줘.
<laughs>
잠깐만 강퇴를 해달라고?
언니 날 강퇴해줘. 나 어떻게 나가는지 몰라.
초대 어떻게 하더라? 아, 여기 있다, 있다.
오케이 됐다.
내 방으로 들어와줘, 자동으로.
<clears throat> 아 개웃기네.
오케이.
야, 탬탬버린 옷 왜 이렇게 됐어?
어? <laughs> 왜 이렇게 됐냐니 지금 무시함?
아, 잠깐, 미안해.
<laughs>
어머, 어머, 이거 탬탬버린 아니었어. 어머, 잠깐, 죄송합니다. 뭐, 나 잘못 눌렀다.
어, 뭐 하는데?
나 다른 사람 방 들어갔어.
누구한테 들어간 거야?
<laughs>
잠깐만, 잠깐만. 근데 누구임?
나랑님 방 들어가서 욕하고 있었네.
나나양, 너 이거 뒷담이야!
아니, 왜? 알았어. 이따 내가 디코로도 보낼게.
여러분, 이거 알려주세요, 꼭!
아니, <laughs> 왜 옷이 이렇게 시커먼 거야?
꼭 나랑이한테 전달해주세요!
야 근데 솔직히 탬탬버린 옷 이상해서 나는 당연히 그런 줄 알았어.
일단 초대
<laughs>
<laughs>
아니야, 쟤 맨날
나도
좀.
핑크색 이런데.
진짜 난 줄.
아, 네, 전 레네님 말 들리는데 그냥
이거.
네.
초대 안 한 거예요.
아 그렇죠. 템템아 나 지금 엄청 많이 말했는데 혹시 들렸어? 사실 나 진짜 많이 말하고 있었는데.
나나양이 말해주기 전까지 인지하지 못하고 있었어.
아 그래?
야 근데 나도 초대해달라는 이야기를 한 번도 못 들었다는 것이? <laughs>
아 춘향이 왜 못 들어요 또. 아 둘 또 시작됐네.
안 들린다니까, 진짜로.
아 둘 또 시작됐네.
아, 진짜 안 들려, 민규. 구라가 아니야. 너 이제 마이크 소리 올려야 돼, 이거.
아니 아니 아니.
아니 마이크 소리가 작은 게 아니고 약간 필터링을 한 것 같아.
아 진짜 가스라이팅 그만해.
<laughs>
아니, 언니, 그치? 이게 나만 그런 게 아니지?
아니 난 아니 여러분들 들은 사람이 있잖아.
아니 이게
들은 사람이 있는데 못 들었으면 못 들은 사람이
<laughs>
아, 이거 나나양 방송 세팅이 특이하네, 이거.
잘못이지 왜. 와 이거를
아니, 그럼 렐레니
<laughs>
나랑 특이한 걸로 가는 거야? 근데 나랑 특이하긴 해.
진짜 세 명이서 2초 정도, 1초 정도 틈 있을 때마다 저기 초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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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초대 이렇게 계속 말했어.
야 <laughs>
진짜 템포로. <laughs>
야 근데 놀라운 건 내 방송 채팅에도 아무도 못 들었다는 것인데?
어, 내 방송도 못 들었대.
아
야, 이거
내 방송 채팅도 못 들었대.
야, 공포 특집 아니야, 이거? 너무 무서워.
저 있어요. 저 한 번씩 존재감 어필할게요, 그러면. 아, 오늘 존재감 많이 어필해야겠네. 큰일 났네. 아.
큰일 났네. 민규는 배그도 못해가지고 게임에서도 존재감이 없을 텐데.
아. <laughs>
야, 죽어 있어서 티 안 나면 어떡해!
저 계속 말하긴 할 건데 혹시 저 중간에 한 번씩 저 언급 좀 한 번씩 해주세요.
목소리가 들리.
여러분 돌아가면서.
야, 한 20몇 명 남았을 때, 야, 민규야 잘 따라오고 있지 이랬는데 80몇 명에서 죽었으면 어떡해?
네. 네. 아, 한 번. 그러니까 한 번씩 나 언급 좀 해줘, 알겠지?
<laughs>
어?
민규 기살리기로 이거 점프 마스터 주자.
점프 마스터.
아, 오케이, 오케이.
아, 오케이.
아, 오케이.
아, 근데 내가
아, 램램 또 근데 나는 왜 이렇게 끊기냐? <laughs>
나 갑자기 왜 옴닉되지 목소리?
나 끊겨?
잠깐만.
난
아,
나만 그래, 나만 그래?
괜찮은데?
저 끊겨요?
아니 지금 괜찮아졌어.
아,
아, 지금 괜찮았어. 내가 살짝 로딩할 때 약간 찌지직거려.
됐다.
내가
아,
아, 원컴이구나.
분명 컴퓨터 좋은 걸로 바꿨거든 지금. 원컴이라 그래.
아, 원컴은 찌지직거리긴 해.
어필하는 줄 알았어. 갑자기 개찌 뜯어서.
<laughs> 아, 민규야 곧 사라질 거라는 어필인 거야?
<laughs> 아, 그런 식으로.
어.
어.
<laughs>
<laughs> 아, 어?
<laughs>
<laughs> 아니.
잘 가.
민규야 잘 가.
아니야 오늘 아니야. 아니야, 나 안 갈 거야, 안 갈 거야.
<laughs> 난 나나양만 있어도 되긴 해.
아.
<laughs>